존경하는 삼십육만 부산진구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 구민 모두 푸른 용의 기운을 받아서 힘차고 풍요로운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구민의 복지 증진을 위하여 노력하시는 박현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더 나은 부산진구를 만들기 위해 애쓰시는 김영욱 구청장님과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전 이동, 범천 일, 이동 국민의힘 김진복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우리 구의 출산장려금 확대라는 경제적 지원과 함께 건강하고 안전한 양육 환경 조성을 위한 사업을 적극 추진함으로써 심각한 저출산 문제에 능동적으로 대처해 저출산 극복에 앞장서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출산장려 지원에 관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결혼을 했음에도 아이를 낳지 않아 출산율이 줄어든 현실이 안타깝고 초등학교 입학생 수가 예전 같지 않음을 실감하면서 저출산이 얼마나 심각한지 느끼게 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신년사에서 올해 중점 과제 중 하나로 저출산 문제 해결을 국정과제 우선순위에 두었습니다. 저출산의 원인과 그에 대한 대책이 지금까지와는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하며 저출산의 본질적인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효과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지난 십이월 부산진구 저출산 대책 및 출산장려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입법 예고되었습니다. 해당 조례에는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에 제정되어 이천이십 년 한 차례 일부 개정되었습니다. 개정 취지는 부산시 다자녀 가정 우대 및 지원에 관한 조례 개정 시행에 따라 다자녀 가정 기준을 확대하고 저출산 문제 극복을 위한 출산 장려 시책을 확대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구의 해당 조례를 보면서 과연 개정 내용이 취지에 맞는지 의문점이 생겼고 부산시 열여섯 개 구군별 출산정책 비교 결과 아쉬운 점이 있어 몇 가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정부와 부산시에서도 첫 출산 시 축하금이 지급되는데 우리 부산진구는 첫째 자녀에게 출산 축하금이 없었습니다. 우리 구는 해당 조례에 근거하여 첫째 자녀에는 해당되지 않고 둘째 자녀 이십만 원, 셋째 자녀 이상 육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부산시 열여섯 개 구군 중 출산 축하금을 비교해보니 영도구는 모든 출생아에 오백만 원을 지급하고 있으며 북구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셋째 자녀 출산 시 천만 원으로 대폭 인상해 지급하는데 우리 구에 비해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현금 지급성 출산 정책이 출산을 장려할 수 있는 정책이고 필요한 사항이라고 강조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자치구군에서 출산 장려를 위해 얼마나 관심을 갖고 예산을 편성하여 효과 있는 정책을 활용하고 있는지를 비교할 수 있는 지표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둘째, 부산 진구의 출산 시책에는 출산 및 육아에 직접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시책이 없었습니다. 우리 구만의 출산 시책으로 출생 축하 엽서 발송, 부산진구 청소년 예술학교 수강 우선 선정 등 몇 가지가 있긴 합니다만 출산 장려를 위한 시책으로는 현실성이 없어 보입니다. 타 구군의 우수한 시책 중 수영구의 아빠 육아휴직 장려금이 가장 놀라웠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 이후 육아휴직을 한 수영구 거주 남성 근로자에게 월 최고 삼백만 원을 최대 일 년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혜택이야말로 국민들의 출산 및 육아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셋째, 우리 구에는 적극적인 출산장려 홍보 대책이 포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각 구군 홈페이지에서 출산이라고 찾아보니 일부는 구 시책 및 동주민센터별 출산시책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게시되어 있었습니다. 우리 구는 각 주민센터 홈페이지 생활정보 게시판 내 출산 보육 시책은 있지만 구청 홈페이지에서 이십 개 동별 출산, 출산 시책 및 복지 서비스 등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게시판이 없었습니다. 구와 동 주민센터별 출산 축하용품 및 출산 시책을 국민들이 쉽게 찾을 수 있도록 개선을 요청합니다. 연제구에서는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활용한 출산장려 홍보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타 지자체의 다양한 출산장려 홍보 우수 사례를 벤치마킹하여 도입이 가능한 부분은 적극 반영해 주시기를 제안합니다. 부산 진구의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한 첫걸음으로 산모 기본 급여 보장 등 처우 개선에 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출산과 육아가 행복한 선택이 되는 조-, 환경 조성을 위해 의회와 집행부가 손잡고 저출산 문제를 함께 해나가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 인구 절벽이 도래한 지금 부산진구 여건에 맞는 정책을 적극 마련하여 새로운 대안이 있기를 바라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